준비 다시 한번 해볼게요. 네, 되게 잘했어요. 이거는 근데 어떻게 했어요? 그러면 음악적인 phrasing을? 어떻게 이렇게 진행을 했어요? 그냥 필링대로 한 거예요? 아니면 뭔가 규칙적인 거를 좀 가미해가지고 만든 거예요?
규칙적인 걸 조금.
어떻게 했어요? 그러니까 규칙적인 게 내가 느껴져가지고.
아,
저번 주에는 그런 게 전혀 안 느껴졌거든? 그러니까 어떻게 느껴졌어요? 지수가 알아야 돼요. 그러니까 내가 미리 안 가르쳐주는 거예요, 지금. <laughs> 어떻게 규칙적으로 했어?
이렇게
또?
이렇게 내려오는.
이거 봐봐. 그러니까 라, 솔, 파, 미, 레, 도, 미, 레까지만 만들었거든, 저번 주에는. 근데 지금 많이 틀려졌거든? 그 다음에 밑에의 그런 멜로디들을 어떻게 만들었죠? 비슷하게 갔어요?
네.
그러니까 시퀀스라 그래.
음,
그러니까 라, 솔, 파, 미, 레, 도, 미, 레 했잖아요. 근데 저번 주에는 도시, 레, 도시, 라, 솔, 파, 라, 솔, 파 이렇게 4개, 4개로 나누고 그게 아니에요. 이게 우리가 약간 8개 단위로 갔잖아요. 느낌이. 음악적인 이 느낌이 있잖아요. 우리가 불 때. 근데 도시, 레, 도시, 라, 솔, 파 8개로 또 나누고 라, 솔, 파, 미, 레, 도, 미, 레 8개, 도시, 레, 도시, 라, 솔, 파. 그 다음에 라, 솔, 파, 미, 레 이런 식으로. 그렇지만 뒤에는 8개라기보다는 약간 4개로 갔거든. 따라라라다가다가다가다가다가다가다 4개로. 그러니까 모든 게 뭐 6개가 될 수 있고 8개가 될 수 있고 10개가 될 수 있고 이렇거든. 근데 지금 되게 할 때 되게 균일하게 너가 원하는 phrasing에 맞춰서 나갔어요. 그래서 이제 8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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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8개가 약간 들려야 돼요. 느껴진 게. 그래서 한번 해볼까요? 라, 솔, 파, 미, 레, 도, 미, 레 8개. 너무 잘했어요. 지금 보여줬어. 그 다음에 이제 뒤에 거 한번 표현해볼 거야. 뒤에는 근데 8개가 아닌 것 같죠?
네.
8개인 것 같아요? 뒤에는?
7개, 4개, 4개.
약간 그런 느낌이죠? 라라라라라라라 다가다가 다가다가 다가다 이렇게. 아니면 3개, 4개, 4개, 4개 이런 느낌으로 가도 되고. 근데 파라솔이 중요해요. 왜냐면 이제 다른 느낌으로 간 거거든요, 이제. 아까는 그냥 8개의 큰 멜로디로 우리가 뭔가 내려오는 거고, 이제는 약간 16분음표가 나왔잖아요. 잘게 잘게 쪼개서 나가는 느낌으로 한번 해볼게요. 띠라라 다가다가 다가다가 다가다. 그 다음에 트릴 다 봐봐. 근데 봐봐. 근데 트릴이 끊겨요. 트릴이 모든 하나의 음들이 다 그 트릴이 이제 움직이잖아요. 그렇지 않아?
네.
그럴 때 움직일 때마다, 음이 움직일 때마다 트릴이 끊겨요. 그게 아니에요. 트릴이 음이 움직일 때마다 안 끊기고 이렇게 가는 연습을 해야 되거든. 쭉 뭔가 따라라라 따라라라 따라라 그냥 가는 느낌이 계속 들어야 돼. 멈추라는 말이 별로 없는데. 해볼게요. 다시 띠라라라 계속 가는 느낌으로 한번 해보고 만들어볼까?
계속 트릴 끊기면 안 돼. 그냥 도 계속 채워. 그 다음에 따다라. 그치? 라라라라라.